지금 이 정도 시간이면 그려야 된다고 난 생각을 하는 거거든. 시간을 되게 짧게 줬지. 실제 네가 미적분 시험 볼 때도 시간을 그렇게 오래 쓰지 못할 거야. 9월 평가원 시험이든 수능 시험이든. 그래서 얘를 그린다라고 하면 두 개의 그래프를 다 알고 있잖아. 이게 분수함수지. 그럼 저걸 미분한다고 해도 되게 보기가 불편할 거거든. 그러니까 진짜 그래프 그릴 때 가장 기본은 뭐냐면, 자, 13번 문제 보면은 상수 a에 대하여 fx라는 함수는 다음과 같이 2차 함수로 정의가 되어 있대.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a라고 정의가 되어 있대. 그럼 사실 이런 문제를 만났을 때 난 너가 제일 먼저 뭘 생각했으면 좋겠냐면 미적이잖아. 미적에서 2차 함수는 그냥 낼 이유가 없어. 2차 함수가 가지고 있는 어떤 특징이 있으니까 내는 거야. 그래서 미적 문제를 풀다가 2차 함수를 만나면 대칭, 최대 최소가 문제 풀 때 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꼭 하면서 접근을 해줬으면 좋겠다. 쌤을 다 이해하죠? 여기까지? 그럼 일단 그런 의심을 하자는 거야. 그럼 일단 요 2차 함수 그냥 식만 봐도 뭐에 대해서 대칭인 게 보여? x는 1에 대해서 대칭인 게 금방 보이지. 그치? 자, 그리고 이제 계속 읽어볼게. 함수 fx와 지금 상수 b에 대하여 어떤 방정식이 있냐면 b-x분의 분자에 들어가는 게 2의 fx제곱이 tx라는 이런 x에 대한 방정식이 있어. 근데 얘가 지금 실근을 몇 개 갖는데? 두 개 갖는데, 실근 두 개. 언제? 언제 두 개 갖는데? t가 1보다 큰 데서 두 개 갖는데. 그리고 1보다 큰 t의 값에 관계없이 두 실근의 합은 계속 일정하대. 그럼 이게 문제 풀면서 감이 좀 있는 친구들은 두 실근의 합이 일정하다? 근데 이 문제에 지금 2차 함수가 나왔잖아. 그럼 야, 뭐가 의심돼? 뭔가 그치? 대칭이 의심이 되면서 우리가 문제 접근을 하지 않겠냐는 거야. 다 이해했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튼 우리는 지금 이 방정식을 보고 있어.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이 방정식을 보고 해야 될 생각은 제일 먼저 뭘 해야 된다? 그치? 이대로 볼 거냐? 바꿔서 볼 거냐? 이 생각을 해야 돼. 근데 일단 이대로 보려고 하니까 되게 불편하거든? 일단 보는 순간 아주 불편해. 그 느낌은 와? 아주 불편하다? 그럼 얘가 이런 곡선과 직선의 위치관계로는 보기가 불편하니까 곡선과 상수 또는 곡선과 곡선 뭘로 푸는 게 편할 거냐? 이런 정도의 생각을 좀 하자는 거지. 그럼 먼저 위치관계를 바꿀 때 이렇게 바꿀 수 있을 것 같아. 선생님, 저는 곡선과 상수의 위치관계로 보고 싶어요. 하면 x로 나누면 돼. 맞지? 그럼 x로 나눠서 식을 쓰게 되면 x b-x분의 2의 fx제곱이라는 애가 지금 t 이렇게 나오잖아. 이러면 이제 이 곡선과 증감을 조사하면서 요 상수함수의 위치관계를 생각해주면 되는 거야.
맞지? 자, 그런데 여기서 아, 선생님 저는 이렇게 안 보고 b 빼기 x 넘겨볼게요. 그럼 어차피 2fx제곱이라는 곡선 다루기 쉽고 얘 넘기면 그 2차 곡선도 다루기가 어때? 어렵지 않잖아. 그치? 그러니까 넘겨서 2의 fx제곱이라는 애가 tx에 b-x라는 이런 위치관계로 문제를 풀고 싶어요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어. 그럼 일단 너의 느낌을 한번 또 내가 물어볼게. 너의 느낌상 너가 이 문제를 접근할 때는 첫 번째로 접근을 하는 게 편할 것 같아? 아니면은 두 번째로 접근하는 게 편할 것 같아? 얘는 확실히 두 번째로 보는 게 되게 편할 것 같은 느낌 들지 않아? 왜? 두 번째는 이미 머릿속에 네 그림이 그려지지 않아? 2의 fx제곱이라는 게 합성함수긴 하지만 지수함수의 2차 함수를 합성시킨 거거든? 그럼 얘는 원래 이 2차 함수가 가지고 있는 선대칭 특징을 그대로 가져갈 거란 말이야. 얘는 x는 1에 대해서 선대칭을 그대로 따라갈 거야. 맞지? 그리고 지수함수의 함수값이니까 항상 양수니까 축 위에 그려질 거거든. 그러니까 대략 그림을 그려보면 요 왼쪽의 그림은 지금 네 머릿속에 이 그림이 그려져야 돼. 이 머릿속에 그림이 그려져야 돼요. 제 그림 그리면 어떻게 그려질 거냐면 대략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라고. 이해가? 바로 대응 관계를 가지고 생각할 수 있겠어요? 요 fx라는 애가 원래 이렇게 생기잖아. 1을 기준으로 얘가 속함수고 겉함수는 2의 x제곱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 그럼 개형이 이럴 거라고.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1까지 오면 무한대부터 어떤 함수값까지 들어왔다가, 그러니까 무한대부터 어떤 함수값까지 들어오는 이 그림이 이렇게 그려질 거고, 그 다음에 1부터 나가게 되면 그 함수값부터 무한대, 그 함수값부터 무한대로 빠져나가는 그림이 이렇게 그려질 거라는 거지. 다 이해했지? 이런 개형이 나와. 얘는 그리고 항상 함수값이 양수야. 그러면 얘보다 아래 어딘가에 x축이 이렇게 놓여질 거라고. 그리고 대칭축이 1인 거는 다 알고 있는 거고. 그럼 여기서 이제 2차 함수의 그림만 그려주면 돼. 근데 그 2차 함수의 해가 지금 하나는 0이야. 하나는 뭐야? B야. 근데 이 문제를 풀 때 느낌상 근의 합이 일정해야 되거든. 그럼 그 생기는 근은 계속 대칭의 모습을 띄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다고. 그러니까 먼저 문제를 풀 때 해야 될 게 b가 몇이라고 하고 b를 그치 2라고 하고 싶다 이거지. 그럼 2라고 하게 되면 여기에 2가 있을 때 b 얘라고 잡으면 이제 이 앞에 곱해진 t 있잖아. t. 이 t는 2차 함수의 함수값에 영향을 미치는 거고 축으로부터 얼만큼 떨어졌는지 폭을 결정하는 거야. 그러니까 t를 작은 거부터 점점점 키워보면 생긴 그림은 작을 땐 이렇게 그려지겠지. 점점 키우면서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라고. 다 해놨어요? 그럼 두 실근을 갖게 하는 순간이 t가 1보다 클 때잖아. t가 1일 때가 딱 뭐 하는 상황이겠어? 그렇지, 접하는 상황이야. t가 1일 때가 정확히 요렇게 접하는 상황이라는 걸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거고, t가 1보다 큰 데서부터 여기서 폭이 커지는 이런 식의 그림이 나오는 걸 생각할 수 있겠지. 점점점 이런 식의 그림이 나오는 걸 생각할 수 있겠지. 그때 생기는 이 교점과 이 교점은 x는 1에 대해서 선대칭이기 때문에 계속 근의 합이 일정하다는 걸 알 수 있어. 얘네 두 개를 더하면 대칭축 곱하기 몇 하면 돼? 근의 개수 두 개니까 대칭축 곱하기 2로 처리하면 되겠지. 그치? 그래서 우리한테 구하라는 그 k, 알파 플러스 베타라는 그 k는 1 곱하기 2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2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럼 문제를 풀 때 이제 a만 찾으면 문제풀이가 끝난다는 거지. 그럼 a의 값은 결국 함수값에 영향을 미치는 거니까 얘에다가 1 집어넣은 게 얘에다가 1 집어넣은 거랑 뭐하다? 만나니까 같다. 이거 가지고 풀어주면 되겠네. 그럼 여기다가 1을 집어넣으면 2의 f1제곱이니까 f에다가 1 넣어봐. 마이너스 1 플러스 a 이렇게 나오겠지. 그리고 지금 정확히 연두색 상황이 t가 1이었어. T에 1 넣고 b에 2 넣고 x에 1 넣은 거랑 같다. 그러면은 1 곱하기 1 곱하기 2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그럼 a가 결정이 되겠지. 그러면서 문제풀이가 끝나겠네. 오케이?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시험장에서 출제가 된다라고 했을 때 당연히 여러분들이 이걸 일단 이대로 풀려고 하면 굉장히 힘들어져요. 왜? 이 그림 그리는 것도 네 머리에서 잘 안 될 테니까. 알겠지? 따라서 이런 관계를 가지고 풀어야 돼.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얘는 확실히 시험장이면 2번으로 풀어. 근데 우리의 실력을 좀 기르기 위해서 이건 얘의 증감만 조사를 사실 잘하면 되잖아. 그리고 이것도 여러분들이 어떤 느낌을 가질 수 있냐면, 자, 얘들아, 내 얘기 잘 들어야 돼. 봐. 얘가 x는 1에 대해서 선대칭이라는 걸 알잖아. 근데 어떤 상수함수랑 만났을 때 근의 합이 일정하려면 얘도 1에 대해서 선대칭이어야 될 것 같단 말이야. 그래서 일단 b를 2라고 결정하는 것까지 네가 어렵지 않게 할 거라고. 맞지? 여기서 b를 2라고 결정하는 것까지 네가 의심을 해보면 어렵지 않게 할 거야. 그럼 실제 b에다가 2를 집어넣어서 식을 내가 다시 써주면 이렇게 될 거란 말이지. 맞지? 그때 지금 너네들한테 시간을 한 15초 정도 줄 테니까 얘를 그려봐. 저런 걸 보면 그냥 바로바로 그릴 줄 알아야 돼. 저걸 한번 그려봐. 지금 이 정도 시간이면 그려야 된다고 난 생각을 하는 거거든. 근데 내가 이걸 야 그려봐 이랬잖아. 시간을 되게 짧게 줬지. 실제 네가 미적분 시험 볼 때도 시간을 그렇게 오래 쓰지 못할 거야. 9월평가원 시험이든 수능 시험이든. 그래서 얘를 그린다라고 하면 두 개의 그래프를 다 알고 있잖아. 이게 분수함수지. 그럼 저걸 미분한다고 해도 되게 보기가 불편할 거거든. 그러니까 진짜 그래프 그릴 때 가장 기본은 뭐냐면 대입해서 그 값을 찍는 거야.
대입해서 그 값을 찍는 거야. 그러니까 이걸 그리라고 했다고 해서 내가 야 그려봐 그랬더니 15초 시간 줬어. 미분해서 그리라는 걸까? 아니지. 진짜 얘의 함수값을 얘의 함수값으로 나눠서 대략 어떤 개형일지 생각해보라는 거야 지금. 쌤 말이 왔어? 이해가? 그러니까 완전 기본적인 걸로 생각해보면. 그럼 2fx제곱이라는 건 생긴 게 이렇게 생기잖아. 여기 1이고. 그리고 얘는 생긴 게 어떻게 생길 거냐면 이런 식으로 생겼다고 하자. 얘가 0이야. 얘가 2야. 근데 분모가 0 되는 순간은 점근선으로 갔지. 그럼 내가 분수함수의 그림을 그리라고 했을 때 너네들은 여기서 여기서 뭘 갖는다? 점근선을 갖는다라고 일단 나눠 놓는 게 당연히 첫 번째고. 그리고 나서 요게 이제 x축이 있다라고 해. 그리고 진짜 해보는 거야. 봐, 이렇게 어떤 수가 있는데 양수인 수가 있는데 걔를 거의 0 이내로 나눠. 그럼 값이 뭐야? 무한대. 그러니까 얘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떨어진다는 거지. 얘도 어떤 수를 거의 0으로 나눠 발산 이렇게 한다는 거지. 그리고 분자의 값은 여기서 제일 작아. 분모의 값은 여기서 제일 커. 그럼 당연히 x는 1에서 뭘 갖겠어? 최소값을 가겠지. 극소. 그러니까 여기서의 개형은 대략 이렇게 그려질 거라는 거야. 다 이해갔어요? 그냥 점을 찍는 거라고. 이렇게 그려서 빨리 그려야 된다 이거야. 자, 그러면 얘 이유를 봐봐. 이제 얘는 양수고 얘는 음수잖아. 그럼 계속 음수 파트에 그려질 거야. 대칭이니까 여기만 그리면 여긴 그냥 끝날 거야. 맞지? 그럼 여기서 상호 보자. 어떤 수를 거의 0에 가까운 음수로 나눠. 어떻게 돼 여기서도? 마이너스 무한대겠지. 그럼 여기서 이렇게 튀어나온 애가 되겠지. 이해갔지? 이해가 여기까지? 그리고 한없이 작아졌다고 생각해봐. 한없이 작아져. 그러면은 얘도 무한대로 가고 얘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지. 이때는 뭐가 중요해? 속도가 중요해. 속도가. 속도가. 얘는 2차 함수지. 얘는 지수함수의 2차 함수를 합성시킨 거지. 그러면은 무한대로 가는 속도가 누가 훨씬 빠르겠어? 분? 자가 빠르겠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하겠네. 그래서 얘가 그림이 그려지길 이런 식으로 가겠지. 그럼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가겠지. 쌤 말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리고 이제 이걸 그려놓고 나서 보니까 아, t가 1보다 큰 데서는 두 실근 가죠? 아, 여기가 t가 1이란 얘기구나. 그리고 얘보다 큰 데선 두 실근 갔는데 이 근의 합이 1에 대해서 대칭인 상태로 이게 떨어진 간격이 같으니까 그 두 실근의 합이 계속 몇이구나? 2구나. 이렇게 가는 거지. 다 뭔 말인지 알겠어요? 오케이? 그래서 이것도 보고 내가 굳이 안 풀어줘도 되는데 저런 애의 개형 그냥 빠르게 빠르게 잘 그릴 수 있었으면 좋겠다. 알겠지? 오케이, 저렇게 생각을 좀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